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플러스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셀트리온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우리 셀트리온 최근에 하루가 멀다 하고 정말 이런저런 이슈들이 나오면서 어, 긍정적인 소식과 또 부정적인 소식이 상존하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뭐 가장 최근에 나온 소식들을 본다라고 했을 때 얼마 전에는 어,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에 대해서 유럽 승인에 대한 소식도 있긴 했지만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분식회계와 관련된 기사가 나와주면서 오늘 주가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 하락세를 나타내면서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일단 이번에 나와준 분식회계 이슈와 관련해서는 뭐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긴 하지만 너무 우려하실 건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이번 시간에는 분식회계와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서 또 이후의 대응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플러스 뭐 최근에도 시장이 좀 어렵다라고는 하지만 함께 하시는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마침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서버에서도 오늘 두 종목의 수익 청산 완료했고 또 한 종목은 오늘 상한가로 <laughs> 마무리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브이아이피 메신저 그냥 그대로 좀 보여드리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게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브이아이피 메신저인데 오늘 리딩 내용만 좀 대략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장 시작 전에 이런 식으로 좀 시황 올려드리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은 오늘 첫 종목으로 케이카 이렇게 추천드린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전에 아홉 시 삼십사 분에 추천을 드렸는데 어, 매입가는 이만 팔천삼백 원, 목표가 오 퍼센트 이렇게 좀 제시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때 당시에 추천을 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이후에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일단 일 차적으로 케이카 수익 청산 완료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디피씨 같은 경우에도 저희 주식플러스에서 지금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네 번 수익 청산 완료한 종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언제 언제 진입을 했었냐면은 요때 당시에 진입해서 요때 수익 청산 완료하고, 요때 진입해서 요때 수익 청산 완료하고, 요때 진입해서 요때 수익 청산, 그리고 가장 최근에 또 저렴할 때 담아가지고 오늘 절반의 수익 청산을 완료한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제 관련해서 디피씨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케이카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케이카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브이아이에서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가지고 계셨다가 본절 안 오면 그대로 끌고 가고 본절 오면 매도하는 방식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오전 열 시에 케이카 한 번 더 추천드렸습니다. 자, 케이카는 이제 일 차 매수에 어, 주가가 좀 비교적 빨리 올라가지고 이 차 매수 같은 경우에는 매입가를 아예 그냥 시장가로 드렸어요. 그러면서 누구든지 살 수 있게끔 이렇게 시장가로 드렸고, 열 시 이 분에 추천드렸기 때문에 이제 열 시 이 분이 언제냐 하면은 이제 요때 당시에 좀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련해서 케이카 같은 경우에는 쭉 가지고 있다가 상한가로 마무리를 해 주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브리핑도 좀 드리고 있는 거죠. 오늘 골드만삭스에서 그 리포트가 나왔는데 티피 이제 타겟 프라이스가 너무 높게 나와주어가지고 어, 요 관련해서 신호를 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이제 뭐 저희 주식 플러스에서는 오늘 디피씨 같은 경우에도 수익 청산 완료하고, 그리고 이제 케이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한가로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시장이 어려웠다라고 하더라도 저희 주식 플러스에서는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고 있는 그런 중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결과물들은 저희 주식플러스 회원님들께서 인증샷으로 보내주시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확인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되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좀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수익 후기 디피씨 십삼만 이천 원, 십팔만 오천 원, 이십이만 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셨다고 보내주셨고요. 왼쪽에 요거는 이제 추천 내역 인증샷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라는 종목의 수익 청산 완료했는데, 이제 이차전지 소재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좀 상승력이 좀 둔화가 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일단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직전에 십 퍼센트 수익 청산, 그리고 칠 퍼센트 수익 청산 완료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 절반 매도하고 현재 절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최근에 시장 내 수급이 기존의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에서 반도체 쪽으로 좀 이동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소부장 관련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좀 부진했던 데 반해서 뭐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견조한 흐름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반도체 종목들 안에서도 대형 반도체 종목들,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장에서는 좀 추가적으로 상승 여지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와이제이 게임즈 이렇게 매도하면서 우리 회원님들 뭐 이렇게 돈 벌어가셨다라고 보내주신 내역도 확인 가능하실 거고, 그리고 이제 다날 같은 경우에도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육십칠만 원, 뭐 팔십일만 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가져가셨다라고 저희 쪽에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저희 주식플러스와 함께 하시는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편안하게 어, 수익들 챙겨가시는 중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희 주식플러스는 현재 어, 브이아이피 체험 서비스를 시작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참가비는 저희가 이제 일만 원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일주일 동안 참여가 가능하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일주일 안쪽으로 십오 퍼센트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은 체험은 조기 종료가 될 수가 있고, 일단 체험 기회는 한 번씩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좀 이용하시면서 만족한다라고 하시면은 유료로 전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저희 주식플러스 현재 한 달 서비스 요금이 약 십만 원에서 십이만 오천 원꼴로 정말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오셔가지고 이렇게 좀 수익을 내셔도 좋지만 그래도 좀 고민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체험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이 부분 좀 참고들 하셔가지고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체험 문의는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공사 오구팔칠 번으로 하셔가지고 어, 체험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좀 안내 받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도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직접 이렇게 브이아이피 서버 들어오셔가지고 리딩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셀트리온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셀트리온, 어, 오늘 분식회계와 관련된 이슈가 있었죠? 관련해서 기사 잠깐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셀트리온 분식회계 논란 삼 년 만에 금융당국 심판대 이런 내용의 기사가 나와주었는데, 내용을 간단하게 좀 보시면은 지난 구일 금융위 감리위원회 심의 착수, 셀트리온 헬스케어 재고자산 초점, 이렇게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요. 어, 셀트리온 그룹의 분식회계 논란이 삼 년 만에 금융당국의 심판대에 올랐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등 셀트리온 그룹 삼 사는 시가총액이 약 오십조 원인 국내 이 위의 바이오 그룹이다. 심의 결과가 주목이 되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으로 기사가 나와주었는데, 밑에 보시면 좀 세부적인 내용이 있긴 하지만 일단 좀 읽어드리기에는 좀 길 수가 있어가지고 대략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어, 기존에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알고 계신 내용이겠지만, 셀트리온은 공장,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어, 제약은, 어, 판매를 하는 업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에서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생산을 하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해당 제품을 대량으로 구매를 하고, 또 이후에 이제 국외로 최종 소매상들에게 되파는 형태의 사업 구조를 상당 기간 유지를 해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와 관련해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뭐 어찌됐든 간에 매출이 바로 찍힌다라는 점에서 해당, 어, 사업 구조가 사실은 우리 셀트리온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유리하게 작용을 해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셀트리온의 제품군들을 또 대량으로 좀 구매를 하기 때문에 향후에 또 재고가 상당히 좀 많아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재고적인 측면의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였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천십사 년 이후로 뭐 현재까지 일조 원이 넘는 재고 자산을 보유 중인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런 재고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가치가 저하가 될 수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헬스케어가 회계상으로 이러한 재고 손실분을 회계에 제대로 반영을 하지 못했다라는 것이 금감원에서 이번에 좀 걸고 들어오고 있는 그런 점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결과적으로 헬스케어는 지난 이천십사 년도 이후에 일조 원이 넘는 재고 자산을 현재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문제는 이런 재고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가치가 저하가 될 수 있는데, 우리 헬스케어가 회계상으로 이러한 재고 손실분을 회계 제대로 반영을 하지 못했다라는 것이고, 이와 관련해서 이제 금감원에서도 셀트리온에 대해서 그 이런 부분들이 잘못된 것이 아니냐 하면서 첨예한 다툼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관련해서 이제 해당 리스크는 분명 주가에는 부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슈임은 맞아 보여요. 그렇지만 이제 셀트리온 입장에서도 현재 이와 같은 논란들이 다시금 나오지 않을 수 있게끔 어, 셀트리온 삼 사 합병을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물론 이제 각 회사별로 이제 주주분들의 이해관계가 다들 다를 수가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스킨큐어 주주분들이 반발을 하시면서 삼 사 간 합병에 대해서 좀 delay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제 이후에 시간이 좀 지난다라고 하면은 합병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그런 과정에서 물론 순탄치만은 않을 수 있고, 뭐 셀트리온도 분식회계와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이런저런 이슈가 나올 수 있긴 하겠지만, 결국에는 이제 합병 이후에 더 클린해지고 안정적인 셀트리온으로 거듭날 가능성이 매우 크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 주주님들은 뭐 지금 당장 분식회계와 관련된 이슈는 사실 이제 회사에서 좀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이슈들이기 때문에 우리 셀트리온에 대해서 중장기적인 성장을 믿고 투자를 하는 것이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마침 이제 어제 나온 소식에 의하면은 셀트리온이 이제 셀트리온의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가 페루에서 조건부 허가를 획득했다라는 이런 소식도 나와 주었습니다. 이것도 잠시 좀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건데요. 셀트리온 렉키로나 페루에서 조건부 사용허가 획득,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섯 번째 그 획득인 것 같은데, 확실히 최근에 이제 유럽 쪽에서 승인을 얻은 이후에 타 국가들에서도 비교적 빠르게 승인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가 하나둘 에프디에이 승인을 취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어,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앞에 보여드렸던 렉키로나가 현재 더 우위를 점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셀트리온의 치료제에 대한 수요도 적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결국에 이제 렉키로나에 대해서도 우리 셀트리온에 있어서는 플러스 알파적인 제품으로 실적 성장에 기여를 할 것으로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바이오시밀러 제품군들 같은 경우에도 현재 탄탄하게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중장기 성장에 대한 측면들도 의심할 여지가 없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 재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보시면은 요 빨간색, 빨간색 선이 바로 이제 영업이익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셀트리온 상장을 한 이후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증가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요 빨간색 네모 칸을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증권사 예상 컨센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앞으로 삼 년간도 꾸준하게 영업이익은 성장을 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반면에 주가는 이렇게 영업이익과는 무관하게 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주가 같은 경우에는 그 투자자들의 심리를 나타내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업이익과는 별개로 변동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세를 나타냈던 이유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앞에 말씀드렸듯이 뭐 직전부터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와 관련해서 너무 많은 우려감이 주가에 작용을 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가격권, 그러니까 지금 가치가 이렇게 오르고 있다라고 했을 때 지금 주가는 요 정도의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격권에서 굳이 무리하게 대응을 하실 필요는 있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셀트리온은 이번에 분식회계 이슈는 뭐 아직 확정된 내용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어, 이제 셀트리온 입장에서도 현재 사업 구조를 바꾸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안정화를 찾아 나갈 것으로 이렇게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실적과 관련해서는 삼 분기 실적이 다소 주춤하긴 했지만 여전히 견조한 기존의 파이프라인들에 더해서 이번에 렉키로나의 해외 승인들 역시 어, 매우 긍정적으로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주가가 과하게 밀린 현 시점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무리하게 대응을 하기보다는 홀딩 관점을 유지하시고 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량이라도 좀 편입을 해보시는 이런 타점으로 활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셀트리온 어, 차트 관점으로 좀 심플하게 말씀을 드리자라고 한다면 이제 월봉 차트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고점을 연결해 놓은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 저점을 연결해 놓은 걸 확인할 수 있을 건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제약바이오주 특성상 등락폭은 좀 크게 나오긴 하지만 이 저점과 고점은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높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채널 안에서의 움직임을 현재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지금 현재 셀트리온의 주가는 채널의 하단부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에서 일단 가격적으로 지금 현재 상당히 좀 좋은 가격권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앞에도 수차례 말씀드렸던 요 육십월 이평선, 요 육십월 이평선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이 그동안 뭐 그렇게 크게 훼손을 시킨 적도 없는 어, 이동평균선이기 때문에 이번 역시 뭐 시월 달에 급락이 나오고 회복을 해주다가 오늘 어, 관련 악재가 나오면서 주가가 다시 좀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 역시 뭐 비슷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전망을 해보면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상황에서는 무리하게 대응을 하시기보다는 좀 추이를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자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어, 일단은 셀트리온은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영상을 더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어, 이후에 저희 주식플러스 영상 시청하면서 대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신 이후에 추가적으로 올려드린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대응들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종목을 정말로 잘 선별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이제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장기 관점으로 좀 지금 담아보셔도 좋은 종목이지, 지금의 시장에서는 지금 달리는 종목들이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추적을 하면서 좀 이렇게 트레이딩을 하셔야지 수익을 꾸준하게 창출할 수 있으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관련해서 저희 주식플러스 수많은 종목들에 대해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수익 청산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종목 선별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말씀드렸듯이 체험 서비스 한번 먼저 이용을 해보셨다가 이제 유료로 좀 전환을 하시는 걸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체험 관련된 문의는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공사 오구팔칠 번으로 하셔가지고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은 만 원이라는 정말 적은 비용으로 일주일 동안 도와드리니까요. 어, 이 부분 참고들 하셔가지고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번호 남겨주실 분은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최근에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